지만 저는 비상계엄 선포 당시에 일본에 있었습니다. 여행을 하러 일본에 갔는데 저녁 10시에 저녁을 먹고 나오니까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기사를 접했습니다. 그런 걸 보면서 본회의가 안건 발의가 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새벽 2시까지 잠을 못 이루고 잠을 잔 다음에도 계속 밤낮으로 깨면서 이렇게 잠 못 이루는 국민을 만드는 게 이게 대통령입니까?
아닙니다.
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대통령이란 사람이?
맞습니다.
그리고 다음날 저는 일본 전철을 탔습니다. 그런데 옆에 있는 승객분 한 분이 신문을 보고 계셨습니다. 일면에는 윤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. 이 얼마나 나라가 부끄러운 짓입니까? 저는 그 전철에서 한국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한국인이란 게 너무 부끄러웠습니다. 그 당시에. 한국인이 한국인인 걸 부끄럽게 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맞습니까?
아닙니다.
진짜 저는 한국인이 한국인이라는 걸 부끄럽게 하는 사람은 대통령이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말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라!
탄핵하라! 탄핵하라! 탄핵하라!
감사합니다.